TSLY, 큐큐큐와이, KLIP 포트폴리오 매니저를 직접 인터뷰한 내부자입니다. 이 영상의 목적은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 커버드콜 상품은 고위험 상품이므로 위험 요인을 충분히 이해하고 거래하셔야 합니다. 배당률이 높다고 거래하시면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커버드콜의 배당을 받기 위해서 언제까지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도 되는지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언제까지 사야 배당 받나요? 배당락일 전 영업일에는 반드시 구매를 하셔야 받습니다. 배당락일은 ex-dividend date라고 하며 이엑스는 불포함이라는 excluding이라는 뜻으로, 즉 배당락일은 배당이 없다는 뜻이므로 배당을 받으려면 배당락일 전날에 반드시 구매하셔야 합니다. 티에스엘와이의 다음 배당락일은 미국 시간 십일월 칠일입니다. 배당 지급일은 미국 시간 십일월 십육일입니다. 미국 시간 십일월 십육일에 배당을 받으려면 무조건 배당락일 전인 십일월 육일에 티에스엘와이를 사야 합니다. 배당락일인 십일월 칠일에 사면 배당 못 받습니다. 둘째, 배당만 쏙 받고 팔려면 언제 팔아도 되나요? 배당락일 당일에 팔면 됩니다. 배당을 받으려면 주주명부에 이름이 적혀 있어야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주명부에 주주들의 이름을 적는 날이 record date입니다. 즉, record date 전이나 후에 주주명부에 내 이름이 없어도 상관없고 record date 당일에만 내 이름이 적혀 있으면 됩니다. 미국 주식은 거래 후 이 일 후에 거래가 체결됩니다. 배당락일이 십일월 칠일이고 record date가 십일월 팔일이면 배당락일 전날인 십일월 육일에 주식을 사면 이 일 후인 십일월 팔일에 내 구매 내역이 통보돼서 record date에 내 이름이 주주명부에 올라갑니다. 그런데 십일월 육일에 구매한 주식을 배당락일인 십일월 칠일에 다시 팔면 이 일 후인 십일월 구일에 판매 내역이 통보되므로 십일월 팔일 record date에 내 이름이 주주명부에 여전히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제이피와이나 큐큐큐와이 샀다가 배당받고 팔고 TSLY KLIP 이 순서대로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론적으로 모든 조건이 같다면 배당락일에는 받는 배당만큼 주가가 하락하므로 ETF 거래 비용을 고려하면 수익은 없고 손해만 발생합니다. 넷째, 배당률 높은 커버드콜 상품은 배당락일이 뒤로 밀린다고 하는데 맞나요? 배당률이 이십오 퍼센트가 넘으면 배당락일이 뒤로 밀린다는 필라 만 천백사십 규정을 말씀하신 분이 있는데 TSLY, 큐큐큐와이, KLIP 같은 이티에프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이건 설명하려면 복잡합니다. 결론만 말하자면 다른 주식과 똑같습니다. 배당락일 전날 샀다가 배당락일 당일에 팔면 배당이 나옵니다.
댓글에 TSLY, KLIP, 큐큐큐와이 등 covered call 상품들 배당락이 정리해놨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